암뿐만 아니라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을 2차 예방이라고 하는데 자기의 변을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직장암이나 대장암 같은 악성 질환의 2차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변은 우리가 음식을 먹고 난 다음에 소화가 돼서 최종적으로 몸 밖으로 배출되는 것이 건강하게 좋은 변이 나오면 장내 환경이 좋다는 의미이며 장내 환경이 좋다는 건 그만큼 몸이 건강하고 여러 면역력이 좋다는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변을 관찰할 때 우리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관찰을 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로 변을 보면 얼마나 굵은지를 관찰해보는 게 좋습니다. 정상적으로는 대변은 2에서 4cm 정도의 두께를 가진다고 하고 성인 남자 손가락으로 따지면 한 마디 정도가 2cm가 될 것이고 두 개 정도 잡으면 4cm까지 될 수 있습니다. 아마 이것은 항문의 크기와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요. 변이 좋아도 항문이 작으면 변은 가늘어질 수밖에 없죠. 변의 길이는 10에서 15cm 정도, 한 번 봤을 때 여러 단계로 끊어지지 않고 한 번에 길게 나올 수 있는 바나나처럼 생긴 변들을 정상 대변이라고 하고 굵은 변이라고 할 때는 4cm가 넘는 변을 굵은 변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힘을 주면 줄수록 항문의 그 쿠션 조직들이 과한 힘을 받으면서 점점 붓게 되고 그런 것들이 치질까지 유발할 수 있는 거죠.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는 젊은 사람들, 고령층에서 항문이 너무 약해져서 항문 근육이 약한 사람들도 변을 제대로 밀어내질 못하다 보니까 얇게 변이 그냥 스르르 나올 수 있는 거죠. 이런 분들은 보통 영양분만 잘 섭취를 해줘도 가는 변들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잘 먹고 일상생활 잘하는데도 이전과 다르게 계속해서 오랫동안 지속이 된다면 그때는 다른 질병들을 더 의심할 수 있는데요. 흔하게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염증성 장질환 같은 것도 의심해 볼 수 있고 뭔가 납작하게 나온다면 대장암이나 직장암 같은 덩어리 같은 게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대장암이 있어서 그걸 억지로 밀어서 변이 나오다 보면 이게 납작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대장내시경이나 다른 검사들이 필요할 수 있으니 병원에서 진료를 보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 변을 확인할 때 색깔을 꼭 봐야 합니다. 정상적인 변의 색깔은 일반적으로 갈색 정도의 색과 갈색에서 약간 노란색 정도를 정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이나 쓸개에서 나오는 담즙이 십이지장에서 음식이랑 섞인 이후 장내에서 여러 세균에 의해서 색깔이 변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유익한 유익균들, 흔히 말하는 유산균들이 우세하다면 담즙이 산화가 돼서 좀 더 대변 색깔이 황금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유익균이 우세하지 못하면 산성보다는 알카리성으로 변하기 때문에 담즙들이 덜 산화가 되면서 대변이 좀 더 갈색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정상 색깔의 변이 나온다는 건 소화가 잘 되고 장내 환경이 건강한 유익균들로 잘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걸 의미를 할 수 있고요.
가장 질병이 있을 것처럼 위험하다라고 생각될 수 있는 색깔은 바로 검은색 변을 보는 경우입니다. 검고 찐득찐득하게 나온다면 이런 변들은 상부 위장관, 위나 십이지장 그리고 상부 소장 이런 쪽에서의 출혈이 있는 걸 의미할 수 있습니다. 피 자체는 원래 붉은색이지만 출혈이 난 게 위에서부터 장을 타고 내려오면서 위산이나 장내 세균이랑 반응해서 산화가 되면서 검게 색깔이 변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심하게는 위암이 있거나 위식도의 정맥류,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 아니면 아주 심한 위염 같은 경우에도 이런 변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철분제, 고기를 많이 먹어도 그럴 수 있습니다. 철분제는 보통 빈혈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약으로 먹기도 하고 영양제로 섭취하기도 하는데 철분 자체가 변 안에서 산화가 되면서 변을 검게 만들 수 있어서 검은 변을 볼 수 있는데 고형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빨간 피가 한 방울씩 뚝뚝 떨어지거나 변을 닦았을 때 휴지에 조금씩 묻어나오거나 변 자체의 끝에 빨갛게 묻어나오는 경우에는 항문 주변이나 직장 근처에서 출혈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치질이나 치열, 치루 같은 항문 쪽 질환들을 의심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야채나 채소들을 많이 섭취하면 변 자체가 초록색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야채에 있는 엽록소 같은 것들이 너무 과도하게 섭취되면 그게 변으로 그냥 나오게 되는 거고, 어쩌다 한번 녹색으로 나온다면 먹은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정상 범위에 들어갈 수 있고요. 변이 물설사가 나오거나 이런다면 음식물이 소화가 되지 않고 빠르게 장을 통과하는 경우에도 녹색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들은 식중독이나 장염 같은 감염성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담즙 자체가 약간 녹색을 띠기 때문에 췌장 쪽으로 문제가 있는 경우에도 녹색 변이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노란색 변도 있습니다. 이 변은 황금색 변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황금색 변은 다 정상으로 돼서 가라앉아 있으면 건강한 변이고, 노란색 변은 변기물에 둥둥 떠다니면서 지방변을 더 의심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지방변은 지방을 많이 먹어서도 그럴 수 있고, 질병이거나 아니면 지방을 분해하는 데 사용하는 담즙이 적게 나오거나 췌장염 같은 다른 질환이 있어서 지방의 분해 능력이 떨어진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하얀색 변도 있습니다. 색깔을 만드는 담즙이 포함되지 않는 질환들이 있는 경우에 이렇게 하얀색 변을 볼 수 있습니다. 간이나 쓸개 담도 그쪽에 질병이 생기면서 나오는 길이 막히는 경우에는 이렇게 하얗거나 색깔이 많이 착색되지 않은 회색 변을 볼 수 있습니다. 담도 폐쇄나 담낭염, 담석, 그리고 간 쪽으로 급성 간염이나 간경화, 간암까지도 의심을 해볼 수 있습니다.